더하기를 써서 몇 개 중에 몇 개를 뽑아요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거 이용하면 편해요. 여덟 시간이라는 것을 구성을 하려면 일을 여덟 번을 더해야지. 전체 여덟 시간이라며. 근데 일을 여덟 번을 더해야 되는데 보자. 여덟. 여기에 있는 더하기가 일곱 개가 있다. 근데 프로그램이 네 개 있잖아요. 칸막이를 몇 개 뽑을래? 다시. 얘가 일곱 개 플러스가 있거든? 프로그램이 일단 네 개가 있는데 지금 문제가 오 일 동안 매일 하나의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 일 동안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얘기인 것 같아. 합계는 여덟 시간이 돼야 되는데 오 일 동안 참여한다고 했으니까 내가 봉사활동 나가는 게 오 일이라는 거잖아. 더하기를 몇 개 뽑아야 돼? 네 개. 네 개를 뽑아야 다섯 개로 분류하지 않겠니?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뽑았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일 더하기 얘를 합하면 이가 되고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뭐 이런 거 아니겠니? 그럼 뭐 했다는 소리냐면 어, 한 시간짜리, 두 시간짜리, 세 시간짜리, 네 시간짜리 이렇게 적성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A, B, A, B, B 그렇게 했나 봐. 그래 보이니? 그러면 몇 개 중에 몇 개 뽑는 거야? 일곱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 거야. 칠십사, 칠십삼, 삼십오 가지. 할 수 있겠어요? 왜? 그렇잖아. 된 걸로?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십이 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연필이 있대요. 각 색연필은 적어도 하나씩 포함하여 열다섯 개 이하의 색연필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라. 되게 많대요. 열다섯 개 이상씩 있대요. 같은 색의 색연필은 구별되지 않는데요. 빨간색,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있는데 적어도 하나씩 포함을 해서 열다섯 개 이하의 색연필을 선택을 한대요. 합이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 이런 얘기지. 그런데 적어도 하나니까 여기 있는 것들이 하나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나 봐. 그러면 이를 바꾸러 가자. 이런 문제를 풀 때 의미 아닌 정수로 택하는 게 편하지 않았니? 그러면 바꾸세요. 동치 변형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게 되면 x prime, y prime, z prime은 영이 돼도 되는 거잖아. 됐죠? 그러니까 x prime 더하기 y prime 조금 지식이 필요해. 근데 이거 네가 있잖니? 삼을 이쪽으로 뺐어요. 십이보다 적거나 같을 거래. 이렇게. 그러면 단 x prime, y prime, z prime 얘는 의미 아닌 정수가 된대. 써보자. 첫 번째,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이 십이가 될 경우, 두 번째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이 십일이 될 경우, 이렇게 가지 않겠니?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 의미 아닌 정수니까 영 되는 거예요. 영도 되는 거예요. 몇 개까지 되는 거니? 영까지 되는 거지. 의미 아닌 정수니까 영도 되는 거잖아 지금 이거. 그러면 쓰러 가봐. 너는 뭐라고 써야 돼? 삼, H, 십이. 그래. 너는 삼, H, 십일 이런 식으로 썼겠지? 괜찮아? 그러면 얘는 삼 에이치 영까지 썼을 것 같아요. 그럼 너에서부터 너까지 더해야 되지 않니? 계산하러 가볼래? 너는 두 개 더한 다음에 일가 십사 씨 십이라는 거고, 두 개 더한 다음에 일가 십삼 씨 십일이라는 거고, 이렇게 왔겠죠? 두 개 더한 다음에 일가 이 씨 제로까지 이렇게 합하래요. 그러면 따라서 십사 씨 십이, 십삼 씨 십일, 그 다음은 예측해보면 십이 씨 십일 것 같지 않니? 이렇게 갔겠죠? 이렇게 쭉 가다가 이 씨 제로까지 지금 왔나봐. 얘를 계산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조금 생각을 해봤어. 너는 십사 씨 이랑 똑같고, 거꾸로 보면 좋은데 일단 이렇게 할게요. 얘가 십삼 씨 이랑 똑같고 십이 씨 이랑 똑같고 이렇게 왔어요. 얘는 이 씨 이까지 이렇게 된 거죠? 됐죠? 그러면 바로 하키스틱이 보이면 좋겠는데 바로 하키스틱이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거꾸로 써볼게. 얘를 여기부터 씁니다. 이 씨 이, 그 다음에 삼 씨에 이, 사 씨에 이 이렇게 더해서 쭉 가다가 십사 씨 이까지 지금 더하는 상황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말이다. 혹시 이거 기억나니? 같고 하나 차이. 같고 하나 차이. 근데 얘가 이 씨 이라는 것은 일이잖니. 일이니까 같고 하나 차이를 하려면 삼 씨 삼으로 바꾸는 게 낫겠지. 그러면 같고 하나 차이가 되는 거니까 너랑 너랑 두 개 더하면 하나 차수를 올리고 큰 거를 쓰기로 하지 않았니? 이렇게?
기억나? 그 다음에 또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해요. 두 개를 더한다는 소리는 여기까지 합이라는 소리고, 같고 하나 차이니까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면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상태까지 합한 게 너라는 걸 지금 알거든. 그러니까 규칙이 하나 키우고 하나 키우나 봐. 여기도 지금 보면 여기까지 합이 하나 키우고 하나 키우나 봐. 그러니까 너까지 합하면 키우고 키우고지? 십오 씨 삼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확인하시면 참 좋겠고, 그렇지가 않고 음, 선생님 저는 파스칼 삼각형 기억나는데요. 그러면 참 괜찮은 거야. 첫 출발이 일이죠. 일에다가 오른쪽은 그대로 같지? 오른쪽은 같잖아. 같은데 앞에 게 하나씩 커지잖아. 그럼 결과가 혹시 키우고 키우고 아니었니? 이렇게 곧 설명하겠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섞여서 나와요. 파스칼의 삼각형이랄지 하키스틱 같은 게 섞여서 나오니까 문제를 풀다가 이런 것들이 나오면 그런 거 염두에 두고 푸셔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십삼 번은 일단 과제로 내드릴게. 해봐요. 나한테 꼭 얘기해달라고 해라. 다음 주가 되면. 육 다시 삼 번부터 봅시다. 여행객 열 명이 있어요. 세 명, 세 명, 네 명. 세 개조로 나누어서 세 대의 서로 다른 보트에 나누어 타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 그랬어요. 그러면 먼저 열 명을 삼, 삼, 사로 분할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열 명 중에서 세 명을 뽑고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뽑고 나머지 네 명 있으니까 네 명 중에 네 명을 뽑았을 거라고. 근데 세 명, 세 명이랑 이 두 개는 자리 바꾸면 똑같은 거잖아요. 분모 뭐로 나누죠? 이 팩으로 나누죠, 이거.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럼 분할까지 지금 해놨거든? 분할을 해놨는데 세 대 서로 다른 보트에 나눠 타라는 거죠. A, B, C라는 보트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분할을 내가 해놨단 말이야. 여기 이름표 붙이면 되잖아. A, B, C, A, C, B, B, A, C 이렇게 이름표 붙이면 되는 거니까 거기에다가 삼 팩을 곱하면 되지 않을까요? 할 수 있겠어요? 혹시 또 까먹은 사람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어, 다섯 명의 학생이 있대요. 얘를 둘, 둘, 하나 이렇게 분할을 해보래. 그러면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한 명 중에 한 명을 뽑고 이렇게 됐잖니? 근데 이 두 개 자리 바꾸는 걸 몇 개로 보고 싶어? 한 개로 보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뭐로 나눠요? 이 팩. 이렇게 나눴던 거예요. 여기까지가 분할. 됐죠? 또 수학적인 조합을 사용한 분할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얘 두 번째를 보면 뭐 할까? 육 할까요? 육을 둘, 둘, 둘로 쪼개래요. 이렇게 여섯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야 하고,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야 하고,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야 하고. 근데 세 개 자리 바꾸면 건 일로 보고 싶잖아. 삼 팩으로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죠. 이해된 거예요? 내가 이거 설명할 때 막 분필 잡고 막 했던 것 같은데? 두 개, 두 개, 두 개 늘어놓고 막 이게 세 개 자리 바꾸는 게 똑같잖아 막 이러면서. 그쵸? 네, 그런 것만 좀 잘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계산은 니들이 하고. 육 다시 사 번. 여섯 명이 타고 있는 승강기가 이 층부터 육 층까지 다섯 개 층에 쓴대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이렇게 쓴대요. 일 층에 있는 거는 뭐 쓰는 게 아닌가 보지. 각각 여섯 명이 있는데 두 명, 두 명, 두 명이 세 개의 층에 모두 내리게 된대요. 그러니까 얘가 내리는 상황이 이 층에서부터 육 층까지 어, 다섯 개 층에 선대는 거예요. 일 층에 있는 거는 뭐 따지지 않겠대. 그러면 여섯 명을 분할을 먼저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사 씨 이가 될 거고 이 씨 이가 됐어요. 세 개 자리 바꾸면 건 일로 보고 싶기 때문에 일단 삼 팩으로 나눠놨지. 괜찮니? 근데 이 층부터 육 층까지 다섯 개 층이 있는데 세 개 층에 내린다는 거예요. 세 개 층에 내린다는 얘기는 왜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 뭐 이 층에 내리고 사 층에 내리고 육 층에 내리고 이런 거잖니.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은 다음에 배열을 해야 되는 거지. 여기다 번호표 붙여줄 거 아니야. 이게 이, 삼, 사인지 예를 들어서 이, 사, 오가 이, 사, 육이 뽑혔으면 이, 사, 육인지 육, 사, 이인지 뭐 사, 이, 육인지 이런 걸 결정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한 다음에 배열하는 수만큼 곱하셔야죠. 여기까지가 분할. 곱하는 것까지 생각한 것이 분배. 얘를 조합을 활용한 분할과 분배라고 해요. 할만하세요? 이렇게 됩니다. 오 번 문제는 되게 재밌고 육 번도 되게 재밌고. 오 번, 육 번 과제로 해봐요. 알겠죠? 과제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조합을 활용한 분할 분배 말고 자연수의 분할과 집합의